사랑스러운 고양이 두 마리 때문에 20곳의 집주인이 월세 계약을 거절했습니다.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 아무리 깨끗하게 쓰겠다고 해도
죄송합니다. 애완동물은 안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부동산 중개 현장의 현실입니다. 어느 날 30대 초반 부부가 사무실로 찾아오셨어요. 신혼부부였는데 조건은 나쁘지 않았죠. 월세 80만 원까지 가능, 보증금도 3천만 원 준비되어 있고 깔끔한 직장인 신혼부부. 보통이라면 30분 안에 매물 3개는 보여드릴 수 있는 조건이었습니다. 그런데
혹시 애완동물 키워도 되는 집 있을까요?
그 한마디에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고양이 두 마리를 키우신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나와 있는 월세 매물 리스트를 쭉 봤습니다. 괜찮은 집 20곳 정도. 전화를 돌리기 시작했죠. 안녕하세요. 월세 찾으시는 분이 있으신데요. 혹시 고양이 키우는 건 괜찮으신가요? 첫 번째, 두 번째, 죄송합니다.
안 됩니다.
세 번째,
애완동물은 절대 안 돼요.
10번째, 월세 10만 원 더 드릴게요.
그래도 안 됩니다.
20번째, 보증금도 더 드릴게요.
미안하지만 안 됩니다.
단 한 곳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도 고민이 됐어요. 이 부부는 간절했고 저는 집을 구해드려야 하는 입장. 그래서 제안을 했습니다. 고양이가 있다는 말 안 하면 안 될까요? 일종의 편법이죠. 거짓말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집주인이 그 집에 올 일은 거의 없고 나갈 때 손상된 부분만 수리하면 이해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하지만 그 부부의 대답이 저를 멈추게 했습니다.
소장님, 저희는 그럴 수 없어요. 이 아이들은 저희한테 자식 같은 존재예요. 있는데 없다고 숨길 수는 없어요. 힘들어도 당당하게 찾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 발로 뛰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단지, 다른 동네, 조금 더 오래된 집, 조금 더 넓은 평수, 조건을 바꿔가며 계속 연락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고양이 한 마리까지는 괜찮아요.
한 마리. 어렵게 구한 집이라 임대인분께는 죄송하지만 한 마리는 친정에 보내기로 했다고 얘기하고 겨우 계약을 했어죠. 참고로 말씀드리면 실제로 숨기고 들어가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다른 부동산에서 이런 일이 있었대요. 세입자가 고양이를 숨기고 들어갔는데 집주인이 어느 날 그 아파트 단지를 지나가다가 우연히 자기 집 창문을 올려다봤대요. 그런데 창문에 고양이가 앉아있는 거예요. 그 순간 한바탕 난리가 났죠. 계약 해지 통보, 손해배상 요구, 갈등이 엄청났다고 합니다. 부동산 중개를 하다 보면 정말 힘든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반려동물 키우는 집, 어린아이 있는 집, 이 두 가지는 정말 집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집주인 입장도 이해는 가요. 냄새가 배고 벽지가 훼손되고 층간소음 문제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세입자 입장에서는 가족인데 숨겨야만 집을 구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가혹하죠. 저는 중개인으로서 그 사이에서 매번 고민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반려동물을 키우고 계신다면 집 구하기 전에 반드시 미리 말씀하세요. 숨기고 들어가면 나중에 더 큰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집주인분들께도 한 말씀 드리고 싶어요. 요즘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가 정말 많아졌습니다. 조건을 조금만 완화하시면 좋은 세입자를 만날 확률도 훨씬 높아집니다. 물론 선택은 집주인의 몫이지만요. 그 부부는 결국 고양이 두 마리와 함께 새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임대인께는 죄송했지만 대신 특약에다가 정말 사소한 파손도 전부 임차인이 수리해주기로 하는 임차 조건을 명시해드렸어요. 부동산 중개, 겉으로 보기엔 단순해 보이지만 이런 고민들이 매일 펼쳐집니다. 다음에도 현장에서 겪은 진짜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